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먹은 대로 뭔가가 잘 진행되지 않을 때 우리는 그러함을 경험합니다. 특별히 코로나19라는 시기를 보내면서 정말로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음으로 인해 힘 빠짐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처음 코로나19가 시작할 때 어느 누구도 이렇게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독감 정도의 유행으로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했지 1년, 2년이 이렇게 긴 세월이 우리의 긴 세월을 함께하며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코로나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정말이지 우리의 생각, 의도, 방향과는 전혀 다르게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일상은 우리의 방향대로가 아닌 코로나의 방향대로 전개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음으로 인해 찾아오는 힘듦, 이 어려움을 오늘 본문에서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세와 아론, 이 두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보냄을 받고 바로를 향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그들의 생각, 의도, 방향과는 전혀 다른 가혹한 현실이 주어집니다. 이런 상황이 주어질 때 하나님을 믿는 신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부분은 모세와 아론이 모세가 아론과 함께 바로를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즉각적으로 바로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그들에게 명령하신 그 요구사항을 전합니다. 바로에게 요청한 내용은 이런 내용인데요. 바로 왕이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고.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다 라는 이 말을 전합니다. 우리가 모세가 바로에게 전한 이 말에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될 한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보내라 라는 동사입니다. 이 단어는 그냥 뭐 보내주세요 이렇게 간청하는 말이 아니라 강력한 명령이 이제 담겨진 이제 단어인데요. 그런 명령뿐만 아니라 조건이 동반된 단어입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라는 조건이 동반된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바로에게 이런 말을 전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이곳을 영원히 떠날 것이니 너는 그것을 허락해 달라라는 조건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라고 모세에게 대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로가 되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민족은 나를 위해 수고하고 있고요. 그들의 수고로 인해서 나는 날마다 수고하지 않아도 입을 것과 먹을 것이 보장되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풍족하고 안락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듣도 보도 못한 한 노인이 내 앞에 나타나서 그 종들을 다 돌려보내라고, 다시는 찾지 말라라는 말을 나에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노인의 말을 듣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모든 종들을 다 포기하고 그들에게 여길 떠날 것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바로의 대답이 어쩌면 우리의 마음일 겁니다. 여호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가운데 낯선 노인들이 전하는 그 말을 듣고 그 말에 설득되어서 그 종들을, 노예들을 내보내는 것을 허락하는 일은 만무한 일일 것입니다. 바로의 말에 모세는 다시 한번 설득을 하는데요. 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3절의 말씀을 보면 1절의 기세등등한 모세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조금은 주눅든 태도로 바로를 설득하고 있는 모세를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분명 1절에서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그 어명, 그 조건을 걸고 명령조로 바로에게 자신들을 보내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3절에서는 이 표현에 대한 완곡한 표현이 이루어지는데요. 보내라에서 가도록 허락하소서라는 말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사흘길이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을 보내줄 것을 요청하는데요. 사흘길은 정확하게 사흘 동안 걸어가야 되는 그런 길을 이야기하기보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상당히 먼 거리를 표현하는 그런 관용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모세는 사흘길을 걸어가 거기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제사하려고 하니 떠남을 허락해 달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모세도 다시는 우리가 여기에 오지 않을 것을 이 사흘길이라는 먼 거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바로에게 한 가지 상황을 덧붙여 말하는데요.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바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집트 사람을 포함하는 그런 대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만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 부분을 정리해서 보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떠나지 않고 애굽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이 전염병이나 칼로 이스라엘 민족을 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 죽게 되는데 다 죽게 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있는 것이 바로 왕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차라리 이곳을 떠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라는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자신들을 내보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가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는데요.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력을 쉬게 하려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와 아론의 요청이 바로에게 잘 전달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떠나게 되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본문 두 번째 내용인데요. 모세와 아론의 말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바로의 학대를 더 가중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바로는 곧바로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을 부르는데요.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더 이상 벽돌에 쓸 짚을 제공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그동안 만들어내던 벽돌의 수는 동일하게 만들 것을 요청합니다. 바로가 이같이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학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구절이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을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의 이 말이 오늘을 살아가는 이 세상의 말이요, 이 세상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힘겨운 노역으로 인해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와 아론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한 바로의 이 말은 오늘날 이 세상에도 함께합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들을 향합니다. 비록 바로가 강행한 것과 같은 힘겨운 노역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지지는 않지만 이 세상의 수많은 말들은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에 대해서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거짓이기에 너희들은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 세대, 이 세상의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를 분명히 했으면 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왜 계신 건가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기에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임을 믿고 확신하기에 밀려오는 잠도 마다하고 눈을 깨워 이곳으로 향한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일평생 저희들의 삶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본문 세 번째 부분은 바로가 제공하는 억압에 대해 이스라엘 민족은 불만을 품게 됩니다. 왜냐하면 짚을 만들기도 어려운데 그동안에 만들어냈던 벽돌 수량을 맞출 수가 그들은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감독들이 그 민족의 불만을 가지고 바로를 찾아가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는 그들의 어려움을 헤아려 주기는커녕 그들을 도리어 엄하게 꾸짖으며 노역의 현장으로 다시 돌려보내는데요. 바로 앞에서 아무런 항변을 하지 못한 기록원들 앞에 모세와 아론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를 향한 분노는 즉시로 모세와 아론을 향하는데요. 그들을 향해 이스라엘 민족의 기록원들은 원망의 말을 퍼붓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을 합니다. 바로의 계획은 정확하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먹혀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기록원들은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고충을 모세와 아론에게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세와 아론의 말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말 때문에 더 가혹한 현실이 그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당장 자신의 눈앞에 펼쳐지는 그 어려움 앞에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의 말을 더 이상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모세와 아론도 이렇게 상황이 벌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4장 후반부만 하더라도 하나님을 통해 모세와 아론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역시 모세가 전한 말과 이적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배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아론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후에 그들은 확신을 가지고 자신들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그런 소망을 가지고 바로를 찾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찾아온 결과는 그들의 믿음과 신뢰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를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작정하신 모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일을 한결같은 모습으로, 변함없는 모습으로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우리의 눈앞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일이 이렇게 진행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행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정적인 결과가 찾아온다면, 마치 모세와 아론이 겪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면, 그러한 상황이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 그 믿음을 발휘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참된 신자가 해야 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해서 불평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의 상황으로 인해 주어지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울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여전히 신실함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세우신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